안녕하세요, 리뷰닉입니다. 오늘은 아이폰꿀팁2탄 시리즈입니다. 아이폰을 사용하고 아이들을 키우고 계신 육아맘, 육아대디들에게 꼭 필요한 꿀팁이기 때문에 이 꿀팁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을 키울 때 스마트폰을 최대한 안 보여주는 것이 저도 맞다고 생각을 하고, 아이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최대한 안 보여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대한 안 보여주는 것이 맞지만 아이들을 키워보신 분들이라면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아이들에게 스마트폰으로 어떤 영상을 보여줘야만 하는 그런 상황들이 꼭 한 번씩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교육적으로 어떠한 영상 하나만 꼭 보여주어야만 할 때가 생기기도 하는데, 그럴 때 아이들은 가만히 쳐다만 보고 있지 않습니다. 꼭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막 만지려고 하거나 막 버튼을 누르려고 하거나 이런 식으로 건드리기 마련인데요. 부모님이 다시 핸드폰을 가져와서 다시 이렇게 조작을 해서 다시 또 보여주게 되는 그런 일들을 반복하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이폰을 사용하는 분이라면 꼭 알아두셔야 할 그 기능을 이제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에서 설정에 들어가셔서 일반, 손쉬운 사용, 가장 밑에 사용법 유도라는 기능을 켜주시면 됩니다. 사용법 유도를 활성화를 시키시게 되면 이렇게 하단 쪽에 손쉬운 사용 단축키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을 활성화를 시켜주시면 기본적으로 설정이 완료가 되고요. 사용법 유도를 설정하였기 때문에 이제 사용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유튜브 앱 같은 이제 영상을 보여줄 앱을 실행을 하신 후에 사용법 유도를 활성화하기 위해 우측 전원 버튼을 연속으로 3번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용법 유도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하단에 보면 옵션 버튼이 있습니다. 옵션 버튼을 눌러보시면 여러가지 기능을 어떻게 제한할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측면 버튼을 허용하실 거면 이렇게 활성화를 해주시고, 음량 버튼은 작동하게 해주실 거면 활성화를 해주셔야 작동을 하게 되는 거고요. 아무것도 활성화를 안 하시면 모두 사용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전원 버튼, 볼륨 버튼 이런 것들을 만지거나 하지 못하도록 하시려면 이렇게 모두 꺼주시면 됩니다. 화면의 어떤 부분은 터치가 가능하게 하려면 터치는 활성화를 해 두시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옵션 밑에 보면 화면에서 비활성화하고 싶은 영역을 원으로 표시하십시오 라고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유튜브에서 하단 부분에 이 버튼들은 부모님이 터치를 가능하도록 이제 설정을 하시려면 이 부분을 이렇게 그려주시게 되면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 모양도 되고요. 다시 이렇게 네모난 모양으로 그려주시면 이렇게 네모난 모양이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조절을 해서 정확하게 내가 터치를 못하게 하고 싶은 영역을 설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완료가 되고요. 그러면 이 하단 부분, 이 비활성화되고 싶은 영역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이제 우측 상단에 시작을 누르시게 되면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것은 이제 부모님이 한번 설정을 해 두시면 앞으로 사용법 유도를 해제할 때마다 비밀번호로 사용할 것을 저장해 놓으시면 됩니다. 1, 2, 3, 4로 일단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사용법 유도가 시작되고 종료 버튼을 종료를 하려고 해도 아까 활성화했을 때처럼 우측을 세 번을 눌러주시면 활성화가 종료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만져보시면 이렇게 아까 터치를 사용하게 했고 이런 부분은 다 터치가 되고 하단 부분에 비활성화를 시켜놓은 부분만 이렇게 회색빛으로 보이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아무리 터치를 해도 터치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이런 이동을 할 수 없도록 만들어 두시고 이쪽 화면 영역은 이동을 해서 다른 영상을 보여주거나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 하단에 이쪽 부분은 아이들이 터치를 해도 아무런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오작동을 일으킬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이들이 전원 버튼 눌러도 작동을 하지 않고요. 볼륨 버튼을 눌러도 모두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아무리 어떤 조작을 하더라도 작동을 하지 않고 계속 영상을 보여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제 사용법 유도를 종료를 하시려면 활성화할 때와 마찬가지로 우측 버튼을 세 번 연속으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다시 비밀번호를 묻게 되고, 비밀번호를 넣으시면 이제 사용법 유도가 다시 나오는데 여기에서 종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사용법 유도는 종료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 놓으시면 이제 다시 어떤 영상을 다시 보여주려고 할 때 또 이런 유튜브 앱에 들어오셔서 그냥 비밀번호도 설정을 해 두셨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냥 세 번만 눌러주시면 사용법 유도가 시작되고 이전에 설정했던 그 값이 남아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사용법 유도를 호출하면 다시 또 옵션이나 이런 것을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다시 화면 영역을 조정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고 다시 재개를 누르시게 되면 또 사용법 유도가 이제는 이 부분이 다 터치가 안 먹게 되고 여기 이 부분만 영역이 설정을 터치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종료를 하시려면 바로 종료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다시 설정을 없애고 다시 영역을 이렇게 그려주셔도 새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개를 하면 이제 이 부분은 터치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고 이쪽 외곽 부분만 터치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옵션을 눌러서 나는 음량 버튼을 조절을 할 수 있게 하려면 음량 버튼을 이렇게 초록색이 나오도록 활성화를 해주시면 이 음량 버튼은 작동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완료를 해주시고 이제 또 비활성화할 영역을 하나 그려주시고 이 비활성화할 영역이 한 군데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단 부분에도 그려주시고 하단 부분에도 그려주시고 상단과 하단 부분을 모두 그려주시게 되고 재개를 하시면 이제 상단 부분도 터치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고 하단 부분도 터치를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은 터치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이제 볼륨 버튼은 아까 허락을 해놨기 때문에 볼륨 버튼만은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은 아까 작동을 하지 않도록 해놨기 때문에 전원 버튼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볼륨 버튼은 작동을 하게 해놓고 터치 부분은 이쪽 부분을 터치할 수 있도록 해놓으시면 이제 아이들에게 이렇게 해서 전달을 해놓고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셔도 오작동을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만지거나 해도 그냥 아이들이 계속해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전체 화면으로 영상을 시청하려면 전체를 그려서 이렇게 활성화를 하시게 되면 전체가 회색빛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아예 터치 기능을 없애버리고 재개를 하시면 이제는 전체 화면이 회색빛으로 안 보이지만 이렇게 터치가 아무 곳에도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플레이해 놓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터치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영상을 보면서도 아무런 작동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용법유도 기능은 꼭 육아맘, 육아대디뿐만 아니라 아이폰 제어를 내가 조정을 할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다른 상황에서도 필요한 기능을 선택하셔서 여러 상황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면 좋은 기능입니다. 아이폰꿀팁2탄 사용법유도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고요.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